전자공학 실험 일 장 실험 오의 동영상입니다. 실험할 내용은 출력 전압값의 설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출력 전압을 설정하기 위하여 voltage 버튼을 누릅니다. 그 결과로 첫 번째, voltage 버튼에 불이 켜집니다. 둘째, 직전에 선택된 채널의 불이 밝혀집니다. 셋째, 해당 채널의 전압값이 파란색으로 바뀝니다. 넷째, 전압값을 조절하라고 이동부의 화살표 버튼의 불이 켜집니다. 다음으로 좌우 화살표로 커서를 소수점 이하 첫째 자리로 이동합니다. 마지막으로 로타리 노브를 돌려서 원하는 전압값을 설정하면 됩니다. 폴백 시간, 즉 칠 초 동안 아무런 작업을 하지 않으면 모든 불이 꺼질 겁니다.